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앞에 영상에 이어서 영상을 계속 찍고 있습니다. 앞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바로 해드릴 얘기가 또 생각이 나서 영상을 다시 찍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 제가 왜 1박당 14만 원을 정했느냐, 책정을 했느냐에 대한 이유. 그러니까 숙박업소마다 펜션들, 민박집들마다 1박 요금이 다 다르잖아요. 아주 싼, 그러니까 정말 잠만 잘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들, 그러니까 여러 명이 같이 쓰는 그런 데는 굉장히 저렴하게 몇만 원부터 굉장히 고가의 펜션까지 다양한 범위가 있잖아요. 싸게는 3만 원 정도부터 비싸게는 4, 50만 원까지, 심지어는 100만 원대까지도 있지만, 그런 거는 일단 저의 고려사항은 아니고, 저는 되게 단순했어요. 그것도 정하는 것도 핵심은 그거예요. 가성비. 저는 그냥 핵심이 가성비였어요. 내가 이 돈을 내고 잤을 때 아깝지 않다. 그러니까 내가 낸 돈만큼의 어떠한 가치를 받을 수 있으면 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과연 얼마를 받을 것이냐. 저는 제가 이제 다른 숙박업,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민박업을 하시려면, 이 가격대별로 한번 숙박을 해보시길 제가 권해드려요. 그러니까 여행을 많이 다녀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음식점을 하려면 맛있는 음식을 자주 드셔보셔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숙박 업을 하시려면 좀 여러 숙박업체를 일단 경험을 좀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집은 내가 이 돈을 내고 잤을 때 되게 만족스럽다. 이 집은 내가 이 돈을 냈을 때 돈이 아깝다. 이런 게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기준이 생길 거예요. 아, 이 정도 수준의 인테리어와 여러 요소들을 했을 때 본인이 가장 적정하다고 생각하는 가격대. 근데 그 수준, 아, 인테리어가 이 정도 수준에 이 정도 가격이니까 난 좋다. 그러면 여러분이 짓는 민박집도 당연히 그 수준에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14만 원이라는 가격을 책정한 이유는, 아, 이 집은 또 오고 싶다. 되게 만족스럽다. 이런 게 느낀 게 대부분 다 10만 원대에서 형성이 돼 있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제가 그 14만 원을 책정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제가 그렇게 느꼈기 때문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걸 보시는 여성분들은 뭐 100% 공감할 거예요. 어떤 밥이 제일 맛있냐? 남이 해주는 밥이 제일 맛있답니다. 여자들은. 저희 와이프가 그랬어요. 남이 해주는 밥이 제일 좋다. 여러분들 여행 가셔가지고 여행까지 가서 부인한테 밥 차려달라 그러면 그거 좀 아닌 것 같아요. 여행 가셔서는 그냥 맛있는 거 사 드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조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식이 만족스럽게 나온 집은 정말 가성비가 좋아요. 그래서 저희 집도 저희 와이프가 진짜 고생해요. 왜냐하면 좀 있으면 이제 지금 5시 4분이에요, 새벽. 제가 오늘은 그냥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이 영상을 찍고 있지만 조금 있으면 5시 반 되면 와이프가 이제 올 거예요. 조식 준비하러. 새벽 5시 반, 매일, 매일 손님이 있으니까 매일 새벽 5시 반에 여기 나와서 저희는 발효빵을 만들어요, 와이프가. 그러니까 발효되는 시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러니까 1차 발효, 2차 발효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발효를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반죽을 하고 발효하기 위해서 매일 새벽 5시 반에 일을 시작을 해요. 근데 아침에 갓 구운 빵을 손님들한테 제공하면 거기서 만족도를 느끼시는 손님들 굉장히 많아요. 그러고 여러분들이 고가의 1박 숙박요금으로 고가의 그 숙박요금을 책정하시려면 거기에 걸맞는 모든 걸 다 갖추셔야 돼요. 일단 전자제품도 굉장히 고가의 전자제품을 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TV도 큰 걸 놓으셔야 되고, 뭐 공기청정기라든가, 뭐 심지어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스메그 냉장고 같은 거, 인테리어적으로 이렇게 막 냉장고 안에 막 한 400만 원씩 하잖아요. 그런 것도 갖다 놓고, 뭐 에어컨도 당연히 좋은 거 놔야 되고, 뭐 물주전자 하나도 갑자기 생각이, 일본 브랜드 그거 뭐죠? <clears throat> 발뮤다가 생각이 안 나서 영상을 잠깐 끊었었습니다. 그 발뮤다 토스터기 같은 거, 그다음 발뮤다 뭐 주전자, 뭐 그 여성분들의 그 로망이 있어요. 그런 걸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좋은 그런, 그러니까 그런 것들까지 다 갖춰야 여러분들이 그 가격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고가의 펜션을 가면 막 안에 막 그 스파를 할 수 있는 시설도 있고, 뭐 실내 수영장이 있는 펜션도 있고, 굉장히 고가로 가면 여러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추구하시는 분도 뭐 그렇게 당연히 있는 거고, 그런 수요층도 분명히 있어요. 이벤트성으로 젊은 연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용하기 위해서. 근데 뭐 크게 뭐 가족 단위는 아니죠, 그런 이벤트성 펜션들은. 근데 가족들이, 제가 추구하는 펜션은 그냥 그런 거였어요. 그냥 가족들이 부담 없이, 가족이나 연인들이 부담 없이 오고, 그래도 1년에 몇 번씩 와도 크게 부담이 안 가는 그 정도의 가격을 저는 원했고, 제가 생각한 그 적정 가격이 그 저희 펜션 규모에 하면 14만 원이 저는 적당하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다른 데 갔을 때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평당 10,000원이 기준이더라고요. 평당 10,000원. 근데 저희 그 지금 동쪽 집, 서쪽 집이 11평이에요. 11평인데 다락까지 하면 약 12평이 되죠. 그러면 평당 하면 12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그게 기준인 거죠. 그런데 거기에 저는 2만 원의 가치를 더 드렸어요. 왜냐하면 조식도 제공하고, 그 다음에 뭐 10,000원, 그 기준보다는 전 더 받아도 된다. 그래서 14만 원 정도를 받으면 적당하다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저희는 성수기를 그냥 7월, 8월 이렇게 두 달을 잡아요. 7월, 8월, 지금은 결론적으로는 솔직히 저희는 성수기가 따로 없어요. 왜냐하면 1년 내내 꽉 차기 때문에 따로 뭐 성수기, 비수기가 없지만, 그냥 그래도 7월, 8월 휴가철을 책정해서 요금을 달리 받아요. 근데 그것도 그냥 2만 원만 더 받습니다. 그러니까 16만 원. 그러니까 이건 다 물론 2인 기준이에요. 사람이 한 명씩 늘어날 때마다 10,000원씩 추가가 되지만 어쨌든 기준 금액이 16만 원, 그러니까 성수기 때 16만 원을 받아요. 그거는 왜 그렇게 받냐? 제가 어떤 그 숙박업소를 갔을 때 저는 성수기 때 여행을 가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수기 때 요금이 너무 비싸요. 심지어는 2배 이상 받는데도 흔히 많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는 불합리하다고 생각해요. 2배 이상 받는 건 너무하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2만 원을 더 받는 이유는 그때는 아무래도 좀 여러 명이 와요. 그러니까 4명씩 오는 경우가 많아요. 휴가철이다 보니까 가족 단위로 움직이는 게 더 많아져서, 그리고 친구들끼리 이렇게 오는 게 많아져서 저희가 최대 4명까지 받는데 4명 꽉꽉 채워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청소하는 데 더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2만 원씩 그냥 추가 요금을 받는 정도로 그냥 하고, 저희는 주말 요금을 따로 더 비싸게 받지 않아요. 월요일부터 그냥 일요일까지 요금이 똑같아요. 일주일 내내 똑같아요. 뭐 주말이어서 더 비싸게 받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냥 저희가 처음부터 그거는 가격 책정을 그렇게 했어요. 그게 맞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도 가격을 책정할 때, 그러니까 똑같아요. 모든 사업 다 비슷해요. 먼저 경험해 보셔야 돼요. 벤치마킹을 해 보셔야 돼요. 내가 받고 싶은 금액, 내가 어떤, 그러니까 유명한 업소들이, 그 숙박업소들이 있잖아요. 그 유명하다는 업체들, 그러니까 자기가 벤치마킹하는 딱 그 타겟이 있어요. 예를 들어 나는 바닷가 앞에다 할 거다. 그러면 바닷가 앞에 있는 펜션만 다니시면 돼요. 저희처럼 산속에 있는 펜션을 선호하시면 본인이 그리는 펜션이, 그러면 산속에 있는 펜션만 다니시면 돼요. 굳이 내가 산속에 할 건데 바다에 있는 펜션을 뭐 벤치마킹 하실 필요는 없어요. 나랑 내가 추구하는 펜션이랑 가장 흡사한, 왜냐면 모든 걸 다 경험하기엔 돈이 또 많이 드니까 딱 그냥 타겟팅을 해서 내가 추구하는 펜션을 골라서 웬만하면 가격대별로 선정을 하셔가지고 한 번씩 다녀보시면서 거기서 데이터를 뽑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20만 원대 숙소를 갔을 때 거기는 어떤 침구와 어떤 가전제품과 어떤 인테리어, 모든 소품들의 퀄리티를 봤을 때 이 정도면 나 되게 만족해. 그러면 여러분도 내가 그 금액을 받고 싶으시면 그 정도 퀄리티를 만드셔야 돼요. 그러고 나는 저렴한 쪽으로 가겠다. 그러면 갔을 때 어느 선까지 저렴하게 했을 때 만족감이 있는가. 너무 그러니까 허접하다는 느낌이 들면 안 돼요. 갔을 때 이 가격인데 굉장히, 그러니까 내가 지불한 돈보다는 높은 만족감을 주셔야 돼요.
그러면 뭐 사람들한테 일단 기본은 하고 욕은 먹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숙박업의 기본은 그런 거예요. 그냥 내가 와서 하룻밤 자는데 내가 이 돈을 내고 잤을 때 충분한 가치가 있다. 편안하게 보냈다. 그리고 쾌적하다. 이 집이 깨끗하다. 근데 이게 어렵습니다. 왜? 매일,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거를. 내가 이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 때, 이거 내가 처음 집을 짓고 처음에 깨끗하죠. 근데 이거를 몇 년이 지난 다음에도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느냐, 이 상태를. 이 싸움이에요, 숙박업은. 처음에는 누구나 다 깨끗해요. 처음 지었으니까. 침구도 깨끗하고, 뭐 식기도 깨끗하고, 다 모든 게 깨끗하죠. 근데 이게 시간이 갔을 때 몇 년이 지난 다음에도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유지하는 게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하우는 또 뭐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은 1박 숙박요금을 책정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